볼까?
잠깐만. <laughs> 아, 저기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포핀쿠킨 영상이 아닌 슬라임 버킷 챌린지에 도전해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허팝님께서 처음 시작을 하셨는데 드디어 제 차례까지 왔네요. 제가 올린 영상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공유를 해주시고 또 보고 이렇게 슬라임 버킷 kit을 구매하시면 또 그런 게 조금씩 이렇게 기부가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은 또 여러분들도 기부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니까요. 많이들 영상을 봐주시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슬라임 bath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2개, 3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장소를 옮겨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을 통에다 준비를 했고요. 이 슬라임 bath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 bath를 넣고 손으로 잘 섞어줍니다. 우! 대박. 대박.
<gasps> 대박. 진짜 신기하다.
여러분, 이게 금방 이렇게 대박.
너무 신기해.
이거 봐봐.
뭐야? 우와.
근데 여러분, 이거를 만드실 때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로 만들면 이게 더 빨리 잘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만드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뭔지 알아요? 그 문구점에 가면은 어렸을 때
알겠지, 뭔지 알겠지. 그런 느낌이야.
뭐지?
그럼 도로링 씨는 다음에 <laughs> 누구서 찍을 겁니까?
<laughs> 왜 갑자기 <laughs> 설정에 들어갑니까?
<laughs>
제가 다음 지목할 주자는 제가 이걸 뒤집어 쓰기 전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궁금하네요.
<laughs> 갑자기 왜 MC를 보고 그러십니까?
야, 아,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직 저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지만, 자, 다음 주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다음 주자는 말이죠, 바로 간니닌니 다이어리님입니다. 다음으로 영상 재미있게 만들어주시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슬라임 버킷 챌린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어주세요!
알겠어요.
못하겠다. 너 너무 신나야 하는 거 아니니? 잠깐만! 부어주세요!
입니다.
네! 너 우는 거니 우는 거니? 눈 들어갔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 버튼과 <laughs> 좋아요 버튼 어떻게 이거 엄청 미끄러워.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